첫째, 글로벌 수요 창출. K 콘텐츠와 SNS를 통해 초기 관심을 끌고 맛있게 매운맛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제시하며 세계적 소비 문화를 형성했습니다. 최근에는 멕시코, 브라질 등 중남미까지 시장을 빠르게 확대하며 과거 Asian food zone에 머물던 K 라면과 달리 월마트, 코스트코, 테스코 등 글로벌 대형 유통사의 메인 매대에 진입했습니다. 이를 통해 일시적 한류가 아닌 지속 가능한 글로벌 수요를 만들어냈습니다. 둘째, 브랜드 경쟁력 확보. 불닭이라는 강력한 브랜드를 기반으로 후발주자가 쉽게 모방할 수 없는 브랜드 해자를 구축했습니다. 핵심 정체성을 유지하며 라인업 확장 전략으로 현지화에도 성공, 각국 소비자의 입맛과 문화에 맞춘 다양한 제품을 제공했습니다. 셋째, 비즈니스 모델 rerating. K 라면은 이제 과거의 내수 경기 방어주라는 굴레를 벗고 글로벌 성장 산업으로 재평가되고 있습니다. 삼양식품은 불닭을 통해 맛있는 매운맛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출해 이를 세계 표준으로 확장하며 브랜드 경쟁력과 유통 인프라를 강화했습니다. 그 결과 단순 라면 제조사를 넘어 글로벌 시장의 K-food 카테고리 크리에이터로 자리매김했습니다.